네, 됐어요. 시작할게.
나 오늘도 널 기다려. 사랑했니? 시계만 바라보면서 사랑했니? 제 주인을 기다리고 많이
저희가 첫 팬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렇게 즐거운 경험들을 앞으로 얼마나 더 할지 모르겠습니다.
좋은 추억, 좋은 무대 보여드릴 수 있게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콘서트가 될 수도 있고 다음 페스티벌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항상 저희 옆에 기다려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.
같이 함께하는 스토리가 있는 그런 무대를 꾸며가는 게 저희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.
더 멋진 형이 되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게 해드릴게요. 앞으로도 우리 같이 오래오래 걸어가요. 사랑합니다.
왜?